나 일단 저희 안 나온다고 해서 좀 좋아하는 팀들도 좀 있었고요.
다음은 중학부 시상 진행하겠습니다. 중학부 이 위 원주 와이키키.
<laughs> 네, 저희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좀 이제 빠졌는데, 근데 이제 중, 어, 오픈부도 너무 재밌게 했고 해설하면서, 그래서 결승전 경기 보니까 진짜 결승전답게, 리그부답게, 프로 경기답게, 예, 너무 재밌게 해줘가지고 꽉꽉 점수를 채워가지고 이제 승패를 갈랐잖아요.
차렷 인사. 네, 이 위 원주 와이키키
그래서 너무 재밌게 봐, 봤던 경기입니다. 예. 해설하면서도 제가, 제가 텐션이 올라가가지고 막 이제 감탄사하고 했는데, 예, 이래서 이제 삼 대 삼을 좋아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축하합니다.
일단은 삼 대 삼을 보면은 좀 헷갈리는 것들도 많고 왜 저렇게 공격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의문점을 가지고 계시는 이제 팬분들이나, 어, 그런 분들이 많은데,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영상을 통해서 제가 좀 알려드릴 수 있는 거, 어, 뭐 용어라든지 아니면은, 어, 이럴 때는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좋겠다.
차렷 인사.
그다음에 선수들이 이제 영상을 본인들의 이제 영상을 보잖아요. 근데 그럴 때는 이런, 이런 방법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게 하면서 이제 하는 해설이 됐죠. 제가 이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했던 게 해설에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
시상에 함께해 주신 금남승 위원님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역대급 경기인데, 아, 확실히 이제 뭐 좀 잘하는 선수들답게 어, 진짜 보는 재미가 있게 했거든요.
이어서 고등부와 오픈부 시상 이어가겠는데요. 고등부와 오픈부 시상에는 대한민국 농구협회 쓰리엑스쓰리 관절향상위원회 이진영 부위원장께서 함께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막 볼이 막 들어갈 것 같이 하다가 안 들어가고 약간 이렇게 튕겨서 나오는 이제 그런 공들이 많았는데, 그런 거 때문에 막 긴장감 졸이면서 저희도 이제 해설했고 관중들도 그렇게 봤고, 뛰는 선수들은 진짜 이기고 싶었을 거예요.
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
고등부 이 위 평택 김훈.
그래가지고 이제 한솔레미콘도 지금 우승을 한 번도 못했던 것 같은데 지금 우승을 하기 위해 진짜 결승전까지 올라와서 좀 아쉬운 경기인 것 같고, 진짜 이기고 싶은 선수들끼리 붙었기 때문에 재밌는 경기가 나왔다고 생각이 들어요.
차렷 인사.
그래서 뛸 때는 저도 거칠게 하는데 막상 또 이제 밖에서 보니까 와, 어떻게 저렇게 게임하지라는 또 생각을 하더라고요.
차렷 인사.
근데 제가 또 들어가면 또 저도 미친 듯이 뛰는데, 예, 밖에 있을 때는 그냥 남의 싸움이 제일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.
축하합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지금 계속 연승을 하고 있어가지고 인제팀이 저희가 이제 손발이 좀 많이 맞아서 이번에 나와서 좀 우승하면 어떨까 싶었는데 계속된 경기 때문에 부상이 좀 많거든요.
기념촬영 진행하겠습니다.
그래서 좀 이번 대회는 한번 쉬어가자 했는데 협회에서 이제 어, 저한테 해설 혹시 해줄 수 있냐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좀 해설 재밌거든요. 네, 이제 농구 그만하고 이제 <laughs> 앉아서 그냥 얘기하는 게 즐거워서, 네, 그래서 이제 좀 좋은 기회가 있어서 또 제천까지 오게 됐습니다.
네, 축하합니다. 이어서 고등부 일 위에 관한
어, 이제 앞으로 좀 중요한 대회가 많이 남았거든요. 시월 초에 어, 추석이 지나고 나서는 챌린저 대회도 있고, 그 다음에는 이제, 어, 케이엑스오 파이널이 있고, 그 다음에 전국체전이 있고, 그다음 십이월 달에는 또 이제 코리아투어 파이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대회만 남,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몸 관리 잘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계속해서 오픈부 시상 진행합니다. 오픈부 이 위
어, 제천도 이제 농구 발전이, 발전을 위해서 많이 힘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관중분들이 많이 안 오셨는데 좀 더 저는 이렇게 야외에서 할 때 주말이고 하니까 팬분들이 좀 오셔가지고 그 지역에서, 지역에 사시는 농구인들이 오셔가지고 보면 진짜 재밌거든요. 영상을 담을 수 없는 그 열기가 있기 때문에 어, 삼 대 삼 할 때 좀 뭐 만약에 이제 저희가 뭐 지방에서 하게 되면은 그 지방에 계신 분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보면은 어, 저희 선수들도 좀 힘나고 더 재밌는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